열한 번째 홍국담, 오늘은 조금 새롭게 찾아왔습니다. 저는 일 일 진행을 맡은 윤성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신혜입니다.
홍국담이 처음 업로드된 것이 지난 이천십 년 시월이라고 합니다. 지난 이 년 동안 많은 분들을 모시고 또 유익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정작 진행하시는 홍사흠 박사님에 대한 뭐 이야기들이 충분히 보여드릴 기회가 없었다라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집으로 홍사흠은 누구인지, 또 왜 여기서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지, 또 평소 어떤 연구를 하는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생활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샅샅이 살펴보는 그런 특집으로 준비했습니다. 어쩌면 저의 첫 번째 윤국담, 아니 홍, 윤성진의 홍사흠 이야기 윤홍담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사흠 박사님 만나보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방이 평소보단 깨끗해진 것 같아요.
네, 뭐 최대한 그 위생적으로 지내려고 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방도 치우고 샤워도 자주 하고.
근데 별, 별로 뭐 앵글에 잡히는지 모르지만 책이 많거나 그러진 않아요.
어. 예. 책을 이제 사실은 요즘 같은 시대에는 책으로 하지 않죠. 우리 다 이렇게 유튜브 보고 이러잖아요. 다 컨텐츠나 이렇게 영상 이런 위주로 저도 이제 계속 지식을 접하고 생산해내고 있기 때문에 예, 책을 가까이 하지는 않습니다. 네.
야, 이게 뭐 원래 완전 카메라맨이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저희는 전혀 안 보고 카메라만 보고 <laughs> 시청자만 보고 방송하시는.
아, 그럼요. 예. 아, 이게, 이게 사실 좀 저도 한 이 년 하다 보니까 좀 숙달된 방송인이라 그래야 되나?
네.
홍사흠 박사의 국토이야기 홍국담 사회를 맡은 홍사흠.
김신혜입니다.
아무튼 저는 이제 좀, 예.
네.
마-, 이렇게 하는 거 맞죠, 여러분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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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보통은 보니까 자기소개를 부탁드리는데 어쨌든 이 한 편 전체가 자기소개긴 하겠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아, 네. 아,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국토연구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홍사흠이라고 하고요. 또 방금 전에 소개한 것처럼 제가 이 년여 이 채널을 통해서 홍국담이라는 이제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고, 저도 연구하는 사람입니다. 연구하고 일하는 사람인데, 그래서 오늘 아마 그런 저의 좀 홍국담 진행자로서의 모습이 아니라 제가 갖고 있는 다른 그런 컨텐츠들을 여러분에게 좀 전달하는 시간을 갖고자 이렇게 쓰게 됐고요. 그리고 또 일종의 이 주년 기념 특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재밌는 얘기를 나눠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어제 대본을 짤 때는 짜고 보니까 온 집에 가서 생각해보니까 너무 뭔가 좀 딱딱한 것 같아서 좀 편안한 얘기로 시작해볼까 합니다.
네. 아, 그쵸. 편하게 하죠. 네. 네.
하루 일과가 보통 어떻게 되시나요? 이렇게 연구원에 보통 오시면.
아, 요즘 좀 일찍 와요. 아, 제가 원래 좀 열 시 거의 다 돼서 왔었는데, 아, 저 열 시가 그겁니다. 그 출퇴근 기점이 열 시인데, 요즘은 제가 조금 좀 눈이 일찍 떠지고 좀 나이가 좀 늘었나 같아.
네.
그래서 새벽에 좀 일찍 일어나가지고 일곱 시쯤 일어나서 연구원 오면은 여덟 시? 여덟 시 한 십 분? 이렇게 일찍 와서 아침에 이제 또 제가 신앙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도 좀 <laughs> 하고 성경, 성경책도 세 장 정도 읽고요. 그리고 기도.
혹시 그 기도는 회개 기도?
아니, 이게 평소에 진짜 죄를 많이 짓기 때문에 저는 항상 겸손하게 <laughs> 기도를 하고, 그다음 이제
시작점은 저녁부터 시작했어야 되는 거예요, 일과의 시작을.
<laughs> 아니, 아니. 아무튼 그렇게 하고, 아침엔 이제 여러 가지 그런 그 명상의 시간, 음악 같은 거 듣고 이렇게 밤사이 뉴스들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업데이트해서 어떻게 <laughs> 연구에 적용할까 이런 거 생각을 하고요.
연예 뉴스.
야, 연예 뉴스도 보고 뭐 하여튼 그러고 상당히 많은 시간을 점심을 뭐 먹을까를 고민하는 데 씁니다. 그 다음에 이제 <laughs> 점심을 뭘 누구랑 먹을까 좀 한 다음에 점심 맛있게 먹고 들어와서 한 시부터 한 한 시 한 반까지는 좀 휴식을 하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자고요. 어. 일어나서 이제 커피 한 잔 마시고 또 오후에는 오후대로 <laughs> 저녁을 먹을 때 저녁을, 저녁을 누구랑 먹을 근데 이러, 아니, 이러면 아니, 아니고 농담이고, 또 오후에도 저 주어진 일들이 있어요. 저 연구도 하고 저 국토계 평가센터 이런 거 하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지자체에 오는 여러 가지 계획들에 대한 컨설팅도 하고요. 그리고 다양한 저술 활동 및 분석, 연구 이런 것들 하고 이제 저녁에 또 저녁의 삶을 제가 충실히 즐기는 편이기 때문에 또 사랑하는 동료들과 이렇게 같이 저녁 식사도 하고 뭐 이런 다음에 귀가하는 뭐 그런 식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네네.
요 세종 생활 혹은 연구원 생활의 낙이라고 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저는 사람이 제일 즐거움이 아닌가. 예. 사람 때문에 힘들기도 하지만 다 여기 우리 또 동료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항상 그 <laughs> 더불어 사는 세상이잖아요.
<laughs> 이런, 이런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그 사람들을 만나고 같이 얘기하고 뭐 저녁에 맥주도 한잔하고 이런 걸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아무튼 그런 속에서 좀 행복과 기쁨을 많이 찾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우리 집에 가면 또 가족이 있으니까 어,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진짜. 그것도 생각하고 열심히 일도 하고 뭐 이렇게 지낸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홍국담 진행하고 계시잖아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어떻게 시작됐나, 이렇게 탄생 비화?
네네네. 아,
이런 게 좀 궁금해요.
이게 전 그 홍보 팀장님이신데요. 우리 지금은 감사실장하고 계시는 이강식 실장님이랑 같이 이렇게 저녁에 맥주를 한잔 하면서 제가 계속 이렇게 말을 많이 하고 재밌게 하, 하고 그러니까 뭔가 좀 이렇게 연구자들이 얘기를 좀 전달할 수 있는 유튜브 채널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갖고 흔쾌히 또 원장님도 지원을 해주셨고 그래서 이제 홍국담이라고 했고, 개인적으로 이제 담은 이제 제가 그 대학 다닐 때 학교 앞에 담이라는 오래된 그 맥주집이 있습니다.
아,
한문으로 말씀담자가 딱 써있는 그걸 이제 착안해서 이제 그래도 감히 어쨌든 제 이름을 또 활용하게 해주셔가지고 홍사흠의 어, 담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게 됐죠. 예.
홍국담이라고 해서 이제 국토연구원의 채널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제 채널을 운영하고 계시고 한데, 그러면 홍국담을 만드는 어떤 입장으로서 유튜브를 또 많이 보실 것 같아요.
유튜브 생태계에서의 뭔가 포지셔닝이라든가 방향성이라든가 아니면 경쟁 유튜브라든가 아니면 뭐 닮고 싶은 진행자라든가.
아, 진짜 끼케야 이, 삼천 들어오기 때문에 <laughs> 생태계를 운운할 수준은 아닌 것 같고요.
아,
사실 제일 많이 들어온 게 일 화 이제 조판기 박사님 편이 만 회가 넘게 들어왔는데, 뭐 사실 저희는 어떤 이익을 추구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사실 생태계에서 뭔가를 포지셔닝할 마음은 없는데, 하지만 개인적으로 이제 갖고 있는 생각은 있죠. 그러니까 저는 이게 연구 내용도 연구 내용이지만 연구자한테 좀 초점을 맞춘다는 거에 크게 비중을 두고 이걸 시작을 했고, 어떤 생각을 가진 연구자가 어떤 식으로 국토연구원에서 살고 있다라는 거에 좀 초점을 많이 두고 있었고요. 그 라이벌은 뭐 옛날에 몇 개 봤는데 개인적으로는 어디다 대고 <laughs> 막 약간 이렇게 <laughs> 아주 저희가 훨씬 더 재밌고 좀 압도적이지 않을까, 그런 연구기관에서 하는 거 프로그램 중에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 개인적으로 이제 유튜브는 꼭 아니지만 제가 추구하는 어떤 그런 진행의 스타일이 저는 연예인 중에서는 신동엽 우리 선배님 좀 닮고 싶어 하고요. 그 다음에 유튜브에서는 그 정영진 예, 엠씨랑 그 누구지?
아,
최욱? 예, 그, 그분들이 너무 재밌더라고요.
아, 매불쇼.
예, 매불쇼 뭐 이렇게 그것들을 보면서 좀 훨씬 더 좀 자극적이기도 하고 재밌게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게 또 이제 출연하신 분에 따라 다르기도 하고 또 편집을 또 워낙 강하게 할 때도 있어가지고 아무튼 예, 그렇게 좀 롤모델 뭐 이렇게 삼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 많은 분들을 만났잖아요.
네.
그리고 많은 에피소드들이 있- 있었고, 사실 저희가 시청자로서 보기엔 못 봤던 비하인드나 아니면 꼭 내보내고 싶었는데 아까 얘기하셨던 것처럼 피디들이 잘랐거나 그렇게 에피소드들을 풀어주시면.
예, 예. 지금 딱 생각나는 건 그 균형발전 남기찬 박사님이
그 말씀 하실 것
네.
진짜 정말 그 살아오신 역정이나 이런 것들이 큰데 아, 많은 부분 앞에 좀 이제 드러내야 했다는 게 좀 가슴이 아프고요.
같았어요.
예. 사실 그걸 알아야지 남기찬 박사님의 균형발전에 대한 어떤 그런 헌신을 <laughs> 이해할 수 있는데 그게 좀 안타깝고, 그 외에는 어, 뭐 글쎄요. 그러니까 저는 부동산 편도 좀 기대를 개인적으로 했는데 말씀을 좀 조심스럽게 하셔가지고 그게 좀 아쉬웠고, 다 뭐 결국에 여기 쓰면은 막 저는 오늘 안 그럴 거예요. 아무튼 그렇게 되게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 이번에는 이제 이 주년 기념처럼 이제 박사님 이렇게 모시고 얘기를 하게 됐는데, 사실 홍국담에 선뜻 나오기가 사람들이 조금 두려워하시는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앞으로 우리 연구원 내에서 혹은 과거에 연구원을 다니셨던 오비 선배님들한테 꼭 나와달라고 해- 구애 한마디 함- 해주신다.
아니 좀 자존심이 있는 게 구 회까지 하고 싶진 않아요, 사실은. 이거 보고 아, 좀 개인적으로 아, 나 이거 좀 나가고 싶다 이렇게 해서 나오셨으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철저히 섭외는 제가 했습니다. 이렇게 아까 사람에 대한 관심이 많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관찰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분이 되게 그 재능도 있고 말씀도 잘하시고 좀 컨텐츠의 측면에서 좀 너무 좋을 것 같다는 분들을 제가 직접 섭외도 하고 질문도 만들었기 때문에 사실 그런 분들이 또 뛰어서 제가 만약에 가서 요청할 경우에는 그러니까 뭐 좀 두려워하지 마시고 선뜻 조인해 주셨으면 좋겠다. 예. 그 말씀을 저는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섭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홍국담 삼행시 한번 해볼까요?
아, 이거, 이거 사전에 전혀 준비가 없던 건데.
<laughs> 저 전혀 준비 없이, 아니 뭐 못하면 바로 편집되고, 네, 그냥 홍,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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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그, 아니, 어, 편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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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 조건으로 뭐, 어.
어, 홍사흠의 국토 이야기 담.
국.
안 되겠다. <laughs>
홍사흠 박사님 하면 연구원 내에서 뭐 이 시청자분들도 많이 느끼시겠지만 뭔가 좀 독특한 독보적인 캐릭터라고 인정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처음 연구원에 와가지고 제가 그 전 직장도 그렇게 경직된 건 아니고 딴 분들도 그렇게 경직되게 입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딱 과감하게 여름철 반바지 패션을 막 선보이시고, 그리고 또 자리에 있으면 저희 연구원이 보통은 자기 자리에서 잘 안 벗어나는 분위기인데 막 한 바퀴씩 하루 <laughs> 이렇게 도시면서 이렇게 얘기 나누시고 이렇게 좀 이렇게 독특한 캐릭터신 것 같은데, 이런 독특한 성격 혹은 특성들이 연구를 하거나 이럴 때도 좀 발현이 된다고 봐야 될까요?
아. 사실 저희는 정책연구기관이니까 저희 연구 보고서들을 보면 좀 지겨우실 수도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한다는 건 그 originality, 독창성이 제일 중요한 전제거든요. 그래서 이제 계속 좀 뭔가 좀 다르게 생각을 하려고 애를 쓰기 때문에 그게 좀 삶에 나타날 수도 있는데, 사실 반바지 입고 이러는 건 그건 아니고 더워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어봤어요, 몇 번. 그러니까 아니 뭐 그게 규정이 없대. 그래서 아 너무 더운데. 어, 좀 더운데 어떡하겠어. 여름에 입어야지. 이제 여기 막 타들어가. <laughs> 그래갖고 이제 입고 이제 가는 거고, 돌아다니는 거는 이제 제가 그 사람들한테 관심도 많고 또 지겹잖아요. 앉아만 있으면 살만 찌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제 뭐 의사들 회진하는 것처럼 오전 회진, 오후 회진 한다고 하는데, 이렇게 이제 아침 한 열 시쯤 되면 커피 한 잔 들고 다 가지는 않습니다. 그냥 친한 분들 자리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뭐 어제 뭐 했냐고 서로 대화도 하고 뭐 그러는 과정 가운데 또 새로운 아이디어가 있으면 연구든 뭐든 뭐 아니 뭐 새로운 메뉴가 떠오를 수도 있고 점심 먹을 때 아무튼 뭐 그렇게 좀 생활을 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이제는 좀 안 오면 서운한 이런 상태 이렇게.
근데 뭐 그럴 수도 있는데 또 여전히 싫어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고요. 아무튼 뭐 예.
또 연구 얘기를 또 이어서 해보려고 해요.
네.
홍사흠 박사님은 사실 이렇게 저희 연구원의 제목장인이시다 이렇게 평가를 많이 받아요.
아, 아, 아.
이렇게 힙합에 훅, 훅잡이가 있으면 여긴 연구 제목장인이 있으신데, 요즘 하고 있는 연구를 조금 소개해 주시면 어떨까요?
예, 예. 최근에 책이 나와갖고, 어, 책 어딨지? 박스? 아, 제가 처음부터 제목을 이렇게 지었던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제가 와서 국토연구원 입사한 지 한 팔 년 됐거든요. 이천십사 년 시월 이십칠일 날 와서 만으로 팔 년인데 연구 제목들을 내잖아요. 제안서를 낼 때. 아, 근데 무슨 다 무슨 무슨 연구. 저도 처음에 그렇게 했었어요. 그래서 너무 그게 지겹더라고. 갖고 까짓 거 좀 새롭게 하면 안 되나. 지금 세상이 사 차 산업혁명이라 그러는데, 그래서 좀 이제 의문문을 제목에 쓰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최근에 이건 연구 맞춰진 건데, 이거는 이렇게 기술 진보가 지역 일자리에 미치는 영향, 대체될 것인가 지속될 것인가 이렇게 해서 좀 환기를 좀 시켜보려고 했습니다. 근데 물론 이것도 과제 선정 과정에서 사실 상당히 좀 애로도 있고 문제도 많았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제목을 바꾸라고 하면 과제 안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굳이 뭐, 예, 아쉬울 게 없다.
영속될 였는데 바뀐 거잖아요.
아, 원래 영석이었는데 영석은 여- 세상에 영원한 게 뭐가 있냐라는 그런 그, 그 주위에 너무 얘기가 많아서 그래 다 우리도 결국에 죽을 텐데 그러면 지속으로 하자.
<laughs> 네. 아.
그리고 이렇게 바꾼 거고, 지금 또 하나 이제 올해 기본 과제를 하고 있는 연구는 거주지 분리에 대한 연구인데 하여튼 부제가 그렇습니다. 서울의 달, 드라마 서울의 달에서 이제 펜트하우스까지 해서 과거의 어떤 우리 그 달동네부터 최근에 어- 아주 고소득층의 주거지까지의 얘기를 좀 담은 어, 그런 연구를 이제 아예 제목으로 그걸 했어요. 서울의 달에서 펜트하우스 그렇게.
사실 이렇게 좀, 좀 독특한 연구, 이렇게 좀 창의적인 연구들 얘기를 많이 하셨지만 박사님 맡고 있는 것 중에 우리나라에서 되게 중요한 계획 연구 맡고 계신 게 있어요. 수도권 정비 계획이라고.
네.
그래서 사실 수도권 정비 계획은 제 생각에는 이 그 그린벨트나 이런 거 다루셨던 것처럼 한 화로 다뤄도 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기왕 나왔으니 어, 수도권 정비 계획 관련해서 좀 소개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그냥 뭐 이런 얘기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수도권 정비계획 수립을 제가 한 삼 년 정도 연구 책임을 맡아서 했었고, 이제 국토교통부 어, 과제였고.
네, 안녕하세요. 윤국담. 오늘 주인공 홍사흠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거 안녕하세요.
뭐 하세요?
아니, 나는 이거 연구하고 있지.
이거 뭐야 이거?
연구하고 있지. 이렇게.
나는 가수다?
아니, 제가 그 밴드도 하거든요, 연구원에서. 그래서 그 밴드 연습 때문에 예, 노래 이렇게 듣고 있어요. 예.
이거는 뭐, 이거는 아 특강 가세요?
아, 이거 특강, 예. 그 외부 활동을 위한 아, 이런 거 이거 있고.
아, 성경.
예. 아, 성경 있고요. 예.
네, 낡은 성경.
이게 뭐 제가 특별히 뭐가 뭐 재밌는 게 뭐가 있나?
뭐야?
어. 이거 이거 저, 저, 이거 좋아합니다. 스누피, 찰리 브라운, 피넛.
여기 River view.
좋아하고. 아, 이거 강view. 좀 껴가지고 안 보이는데, 아, view 되게 좋아요.
낮잠 자는
아, 아, 이거.
낮잠 자는 뭐라 그래야 돼?
네. 무중력 의자. 예, 이거 낮잠 자는 무중력 의자고.
무중력 의자.
오늘 촬영 때문에 약간 지저분해 보이는데 이 정도까지 지저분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대체로 책은 별로 없고, 그리고 식량.
네, 집에서 갖고 온 책이 하나도 없어요.
어.
다 연구원에서 그냥 받은 것들.
그리고 오늘 촬영할 때 혹시 언급될지 모를까봐 옮겨놓은 한국 에로비디오의 사회사. 네, 어떻게 얻으셨다고요?
이거 그 옆에 옆, 옆옆방에 계신 박사님이 예, 생각나서 저한테 어디서 너를 위한 책인 것 같아서 주셨어요.
생각나서 주셨다고. 이런 성격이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 옛날에 이천십팔 년도에 이런 거 중요하다.
아, 끄네.
제가 겉보기와 다르게 운동 스포츠인이에요, 스포츠인. 그래서 국토연구원 다닌 축구대회 우승했던 그 트로피. 아이고, 아이고. 제 어떤 그 또 삶의 신조.
뭔데요?
약간 좀 저는 도박, gamble 이런 것도 좋아하기도 하면서 동시에 오-, 항상 오강하세요, 이렇게.
오강? 음.
어, 완벽을 추구한다.
저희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완벽, 완벽을 추구하는 거지.
<laughs> 아, 그런 뜻이에요?
완벽을 추구한다. 다 이거 비관까지도 사랑하는 그런, 어, 완벽을 추구한다, 이런, 이런 겁니다.
아,
네.
네.
이 정도 된 것 같아요. 예.